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닉한 패브릭 제품과 주얼리 등을 보여드리고 있는 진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비자로 그립을 먼저 알게 됐어요. 저랑 취향에 맞는 셀러분께서 골라주신 것 중에서 생생하게 또 보여주시고 하니까 쇼핑하기도 편한데 그립 특유의 그 커뮤니티가 좀 형성이 잘 돼 있더라고요. 다른 곳보다. 인도 패브릭은 나무 도장을 깎아서 만든 걸로 하나하나 찍어서 만들어진 원단이거든요. 그런 수제 느낌이 물씬 나는 원단으로 패브릭 제품들을 제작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제작되어진 제품들을 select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가치를 전한다고 생각을 하고 지불하신 그 값어치 이상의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서 앞으로 많이 노력할 테니까 지금처럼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